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다. 의지한다는 말이 하나님을 믿는다, 신뢰한다, 위탁한다, 맡긴다, 무거운 것을 들어가다 탁 놓는다, 던져버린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위탁하고 맡기는 자는 시온산이, 그 시온산이 산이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요동치 않는다. 영원히 있음 같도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요동치 않는 믿음. 시편에 전체적으로 하는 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시기 때문에 요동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다. 악인들은 바람이 나는 겨와 같이 일렁일렁 출렁출렁 하지만은 여호와를 깊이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이 영원히 있다. 2절 말씀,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예루살렘은 천년 이렇게 요새입니다. 산이 이렇게 뺑 둘러가면서 있듯이 마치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방패를 두르시고 보호막을 치듯이 그의 백성을 이렇게 산들을 두름과 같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예, 참 땅끝에서 땅끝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세초부터 세말까지 둘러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쌓아놓으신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것 같이 여호와께서 보호막을 쳐서 울타리를 쳐서, 울이라는 게 울을 친다, 울타리 울이다. 그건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 보호하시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산이 두름과 같이 이렇게 뺑 둘러싼다. 3절에 악인의 규, 이 규라는 것은 지휘봉을 말합니다. 악인의 그 규, 어떤 지휘하는 권세, 그 왕권, 그런 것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의인들은 죄를 짓지 않게 하는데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악한 자들이 심판을 받지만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의 권세와 능력이 의인들에게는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4절에 여호와여, 선한 자들, 좋을 선자, 착할 선자, 좋은 사람들에게, 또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솔직한 사람들에게 선대하소서. 저는 우리 하나님을 볼 때 선대하시는 하나님, 좋게 대우해 주시는 하나님, 후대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는 거예요. 미리 우리를 정하시고 미리 예정한 자를 부르시고 소명, 부르신 자를 의롭다 하시고 칭의, 마침내 영화롭게 하게까지 하나님 우리를 항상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게 대해 주신다. 선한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신다는 거예요. 후대하신다는 거예요. 좋게 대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나를 선대하신다는 거예요. 내 행한 대로 하면 우리가 천벌을 받고 지옥에 떨어져야 되는데도 하나님은 내게 반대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좋게 해주신다, 선하게 대우해 주신다는. 5절 말씀, 5절 말씀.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의 곁을 떠나고 범죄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한다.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 유유상종이에요. 모진 놈 옆에서 다 비락 맞는 거예요. 시편 1편에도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악인의 길에 가지도 서지도 않은 후에, 죄인은, 악인들은 반드시 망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악행을 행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뭉쳐 다니면서 그야말로 끼리끼리 노는 거예요. 같이 저주를 받고 같이 망하는 거예요. 친구 따라 강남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 택한 백성, 선민, 선택된 민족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민수기 6장의 제사장의 축복이 두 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얼굴을 향하시고 얼굴을 비치시고 I see you, 사랑의 눈길을 주시면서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은혜 받았다는 것은 외형적으로 보이는 몸성하고 일 잘 되고 그런 비주얼한 복 받았다 하는 걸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것이고, 평강은 내면의 축복입니다. 가슴 깊숙한 곳에 있는 밤에 단잠 자고 마음에 샬롬이 있는, 마음의 샬롬, 마음의 고요함이 있는 이 평강이 있습니다. 야베스 축복에 보면 다섯 가지입니다. 복의 복을 더하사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뒷골 안 땡기는 복을 주옵소서, 근심이 없는 복을 주옵소서. 이게 평강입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 단잠을 자고 고요함이, 평안함이 있는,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전에 평안을 먼저 주시고 샬롬, 평안한 상태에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거거든요.
죄를 짓는 자들은 죄를 범하는 자들 함께 뭉쳐 다니면서 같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은 복 있는 사람, 의인들의 삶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까이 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 복은 은혜와 평강을 나리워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의 날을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원근 각처에서 와서 하루 종일 예배하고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마음과 뜻을 모아 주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축복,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속 깊은 내면의 축복, 평강을 주시는 이 은혜와 평강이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복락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 약속하신 그 언약을, 축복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를 의지하는 자, 주님께 예배하는 자, 여호와 앞에 가까이 나오는 자들에게 예비하신 언약적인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발걸음이 형통케 하여 주옵시고 일마다 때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과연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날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지나가는 6월의 주말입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을 기억하는 6.25를 기억하고 이 주간에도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구국기도를 올려드릴 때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고 세계 선교 감당하는 우리나라 좋은 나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으뜸 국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사회, 군사, 문화, 외교, 국방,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 믿음 찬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특별히 이 땅의 악한 무리들이 득세하지 못하도록, 자행자지하지 못하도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경천애인하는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교회를 붙드시고 시간마다 강단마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셔서 예배할 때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바람바람 성령바람 전도 축제를 통하여 포도원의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이 열기를 끄트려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 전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고 주의 기쁨이 되는 포도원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포도원의 성도들이 나아가서 지치지 않는 복음 전하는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덕천성전, 함양성전, 드림센터, 양산성전, 우간다 포도원교회 열방을 향하여 뻗어나가는 포도원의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가정을 떠나 멀리 해상에, 군문에, 선상에, 객지에, 타향에 나가 있는 믿음의 권속들을 거느려 주옵시고 1부, 2부, 3부, 4부 저녁 예배 영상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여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주님 치유와 회복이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교회를 붙드시고 음부의 세력이 도무지 얼씬도 못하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몰려오는 성도들 일일이 하감하여 주시고 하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종일토록 드려지는 예배가 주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고 올려드린 정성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